안녕하세요. 교장선생님의 식탐 시간입니다. 돌담 밑에 하얗게 예쁘게 핀 꽃이 있네요. 얘는 으아리라고 하는 식물인데요. 여기 특이한 장면이 눈에 띄네요. 이 부분, 으아리 덩굴이 감았는데 보니까 잎 자루로 감았어요. 잎 자루로. 이 으아리는 잎 자루로 다른 식물을 감고 올라가기도 하는가 봐요. 이렇게 보면 잎이 두 개가 마주나고 잎 겨드랑이에서 꽃대가 올라와서 이렇게 꽃이 핀 모습을 볼 수 있고요. 얘도 잎자루 하나에 잎이 이렇게 세 개씩, 세 개씩 달리는데 세 개씩 이렇게 서로 교차하면서 나는 모습을 볼 수 있죠. 근데 다른 식물에 비해서 잎의 크기에 비해서 잎자루가 굉장히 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렇죠? 이렇게 두 개, 두 개씩 났죠. 이렇게 마주. 꽃잎은 4장이고, 그렇죠? 가운데에 암술이 있고 주변에 수술이 여러 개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여기 보니까 잎이 5개 달린 것도 있네요. 5개 달린 거. 그리고 잎 가장자리에 톱니가 있는 것도 확인할 수 있어요. 톱니가 있는 것도 확인할 수 있고요. 잎이 5장 달린 거, 3장 달린 거 이렇게 분포하네요. 그러니까 으아리는 잎자루 하나에 잎이 5개 달린 것도 있고 3개 달린 것도 있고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여기는 주로 3개 달린 잎이 있고요.
여기는 이렇게 5개 달린 것 있네요. 아, 으아리가 이렇게 풍성하게 피면 예쁠 텐데 담 밑에서 아담하게 하나가 피었네요. 오늘은 으아리를 살펴보았습니다.